전기기사 실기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차 기출문제입니다. 지중전선로는 어떤 방식에 의하여 시설해야 하는지 세 가지만 쓰시오 라고 했는데요. 지중전선로 시설 방식 세 가지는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직접 매설식입니다. 자, 지중전선로는 땅속에 전선을 묻어놓은 거죠. 직접 매설식이 바로 전선을 흙 속에 바로 묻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관로식입니다. 관로식은 관, 전선을, 어, 금속관 등이나 플라스틱관 같은 곳에 넣은 채로 땅에 묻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직접 매설식이 공사비 자체는 더 저렴하겠지만 관로식처럼 금속관 안에 넣는 방식이 교체를 한다던가 유지보수를 하는 데 있어서 장점이 있겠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암거식입니다. 암거식은, 어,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큰 방을 만들어서 이 안에다가 전선들을 설치를 해둡니다. 이 방 자체를 땅속에다가 묻는 것이기 때문에 점검이나 수리가 매우 편리하겠죠. 사람이 직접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비용이 많이 들게 됩니다.